자, 이번 영상은 드라큐리나 전용장비 파밍 공략 영상입니다. 자, 바로 스테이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스테이지 제구 구역의 구 다시 사 비 스테이지. 여기서 보시면은 장비 같은 경우는 요거 하나 나옵니다. LRAD 강화 시스템, 드라큐리나 전용 장비죠. 그리고 실전대원 목록도 조금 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게 A급 아니면 다 B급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해당 스테이지는 요거, 요 드라큐리나 전용 장비를 파밍하기 위해서 돌아야 되는 스테이지입니다. 그 외에 큰 의미는 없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전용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희한하게 오에스입니다. 보시다시피 오에스죠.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풀강 상태의 드라큐리나 전용 장비입니다. 사거리 플러스 일, 그리고 경장형, 기동형, 중장형 피해량 플러스 이십 퍼센트. 한마디로 모든 형에 대해서 플러, 어, 피해량 플러스 이십 퍼센트니까요. 그냥 피해량 플러스 이십 퍼센트인 셈이죠. 거기에 사거리 플러스 일. 어, 글쎄다, 솔직히 요거는 그렇게 많이 쓸 것 같진 않아요, 저는. 근데 그래도 일단은 저는 파밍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또 이게 버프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구 다시 사 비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스테이지 자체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제가 한 이틀 정도 돌려봤는데 꽤 많이 파밍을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반나절 정도? 아니면 서너 시간 정도만 꾸준하게 돌리면 한 개 이상 파밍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공략제대 보여드릴게요. 구 다시 사 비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워낙 스테이지가 쉽기 때문에 요 사이클롭스 프린세스 요 일 인 제도로도 충분히 공략이 가능합니다. 장비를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스탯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치명타는 팔십육 퍼센트까지, 그리고 적중에 약간, 나머지 포인트는 공격력에다가 투자를 했고요. 펄링크 보너스는 출격 비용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장비 같은 경우는 공격력 칩 하나, 공격력 베타 칩 하나, 요거는 그냥 공격력 칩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중장경장 전투 시스템 요걸 달아줬고요. 그리고 그랑크리 초콜릿 요렇게 달아줬습니다. 요 찐조 일 인 제대로 구 다시 사 비 스테이지를 공략할 경우에는 공략 시간은 사십 초에서 오십 초 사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략 시간도 상당히 빠르죠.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 전투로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약탈의 시간이다. 화약 최대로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 화약 최대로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 화약 최대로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
화약 최대로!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